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팁으로 간단한 상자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우선 종이가 필요하고요. 종이 사이즈는 십이 인치 곱하기 팔 점 오 인치입니다. 가로가 십이 인치고요. 세로가 팔 점 오 인치입니다. 그럼 보여드릴게요. scoring board에다가 올려놓고요. 일 인치 간격으로 그어줍니다. 가로 세로 사각으로 일 인치씩 그어줄 거예요. 이렇게 일 인치씩 그어주었고요. 오 점 오 인치에 한번 그어주고 육 점 오 인치에 한번 그어줍니다. 이렇게 그어줬어요. 그러면 상자 구십 퍼센트는 끝난 거예요. 이미 다 만들어진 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그어준 데서 이 부분에 칼집을 내줍니다. 잘라주고요. 여기도 잘라주고 잘라주고 잘라줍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똑같이 잘라주고 이렇게 잘라줬어요. 그리고 접어줍니다. 그리고 중간에 자국 낸 곳도 이렇게 접어줍니다. 접어줬어요. 그리고 풀을 이용해서 붙여줍니다.
그리고 잘 붙으라고 집게를 찝어줄 거예요. 이쪽도 풀을 발라주고 붙여줍니다. 그리고 집게로 찝었고요. 반대편도 풀을 발라서 붙여주고 마찬가지로 풀을 발라서 붙여줍니다. 이렇게 네 군데 풀을 발라서 붙였어요. 가운데도 붙여줄 거예요. 풀을 바르고 붙여줍니다. 그리고 집게로 또 찝어줄 거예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풀을 바른 후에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줬어요. 그리고 집게를 빼주고요. 상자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 상자를 꾸며볼 거예요. 예쁜 종이를 준비해서 사이즈에 맞춰서 종이를 자른 후에 붙여줍니다.
풀을 바른 후에 붙여주고요. 여기도 똑같이 사이즈를 재서 붙여줍니다. 풀을 바른 후에 붙였어요. 붙이고 이곳에 편지지 모양의 어, 종이를 붙여줄 건데요. 이거는 색종이에요. 색종이를 우선 반으로 접습니다. 그리고 핀 다음 이 선에 맞춰서 다시 반으로 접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올려주세요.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리고 옆으로 이 선에 맞춰서 여기 끝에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 선에 맞춰서 접었어요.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 끝은 모서리 펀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잘라줬어요. 색종이로 간단하게 편지 봉투의 모양을 접었습니다. 그리고 풀을 발라서 붙여주고요. 이쪽도 붙여줍니다. 그리고 상자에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붙였습니다. 예쁜 꽃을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글루건으로 이용해서 꽃을 붙여줬고요. 가운데 이어진 부분에 나비를 붙였습니다. 이렇게 붙였어요. 상자가 완성됐습니다. 이곳에는 이런 식으로 태그를 넣어서 메시지를 적은 후에 태그를 넣어서 장식을 해주고요. 여기에는 이런 쿠키를 넣어서 선물하셔도 예뻐요. 쿠키 아니고 선물, 다른 선물을 이용하셔도 되고요. 또 이런 입체 카드는 일반 봉투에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이용하셔도 괜찮아요. 어때요? 예쁘죠? 이렇게 복잡하지도 않고 간단한 상자를 만들어 봤는데요. 영상을 보고 천천히 따라 하시면 금방 만드실 수 있어요. 오늘은 음, 선물 상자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